지금 이 순간 내 목소리를 듣고 있는 그대에게 전합니다. 세상이 빠르게 흘러가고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더 지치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해도 늘 부족한 것 같고 사람들과 어울려도 외롭다는 마음이 조용히 그대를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마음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기에 지금 이 순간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 것뿐입니다. 불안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당신이 살아있다는 마음을 놓지 않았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피해 달아나는 자는 끝내 고요를 만나지 못하리라. 그렇기에 우리는 도망치지 않고 이 불안한 마음과 함께 앉아봅니다. 조금 아프더라도 조금 두렵더라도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마음을 돌보는 첫걸음입니다. 한 걸음, 그리고 또 한 걸음. 당신은 지금도 잘 걷고 있습니다. 느리더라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길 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부처님 곁에 앉아 들었던 그 말씀을 떠올립니다. 고요한 마음은 이미 깨달음의 씨앗을 지닌다. 이 말씀이 처음에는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사람들의 눈을 바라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대 안에도 그 씨앗이 있다는 걸. 우리는 누구나 아픔을 겪습니다. 그대만 힘든 게 아닙니다. 다만 그대의 아픔은 그대만의 것이기에 더 외롭고 더 무겁게 느껴질 뿐입니다. 그 아픔을 누군가와 나누는 순간 그 무게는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울 수 있는 이가 있다면 이미 괴로움은 반으로 줄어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대의 곁에 잠시 머물고자 합니다. 말없이 옆에 앉아 그대가 느끼는 그 허전함을 함께 바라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괜찮습니다. 눈물이 흐른다면 그대로 흘리세요. 마음이 답답하다면 숨을 깊게 쉬어보세요. 삶은 끊임없는 파도와 같아서 고요한 날도 있지만 때론 큰 물결이 덮쳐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중심을 잃고 흔들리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파도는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대는 이미 수많은 파도를 견뎌왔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슬픔이 있을지라도 마음을 내려놓으면 고요해진다. 그 마음을 내려놓는 일이 어렵다는 걸 저는 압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다 내려놓지 않아도 됩니다. 작게, 아주 작게, 그저 숨을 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나 들이마시고, 하나 내쉬고, 그 단순한 숨결 안에도 자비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대가 살아 숨쉬는 이 순간 이미 부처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아직 부족해. 나는 아직 잘 못하고 있어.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이미 존귀한 존재라고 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납니다. 그렇기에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대가 지나온 그 진흙 같은 시간, 그것이 있었기에 지금의 그대가 있는 것입니다. 그대가 울던 밤, 누구도 몰라줬던 고통, 그것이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에 천천히 연꽃이 피어나고 있다는 것, 부처님은 아십니다. 고요하게 피는 그 연꽃을 남들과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은 속도를 재고 경쟁을 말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큰 성취는 비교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그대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그대는 충분히 잘 해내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대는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넘어졌더라도 괜찮습니다. 조금 주저앉았더라도 괜찮습니다. 잠시 멈춘 그 자리에서 숨을 고르고 자신을 다독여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향한 친절이 수행의 시작이라 하셨습니다. 자책보다는 이해를, 비난보다는 연민을 그대 자신에게 먼저 건네보세요. 그대의 마음은 여전히 따뜻하고 그대의 본성은 여전히 맑습니다. 지금은 흐려 보일지라도 구름 뒤에 태양이 늘 있는 것처럼 그대의 밝은 빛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것도 수행입니다. 그 어떤 위대한 깨달음보다 자기 마음을 보듬는 순간이 더 깊을 수 있습니다. 그대는 지금 그렇게 아주 조용하고 아름다운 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작은 숨결 하나, 따뜻한 눈길 하나가 부처님의 자비로 이어지는 줄기입니다. 그대의 걸음은 의미 있고 그 마음은 충분히 귀합니다. 마음이 자꾸 불안해진다면 조용히 두 손을 모아 눈을 감아보세요. 그 침묵 속에서 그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자비의 손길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인간의 괴로움을 있는 그대로 안고 그 속에서 길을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퍼도 괜찮고 화가 나도 괜찮고 우울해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감정이 바로 인간으로서 살아있다는 증거이니까요. 내면의 고요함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감정들과 함께 숨쉬며 조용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마치 바람 부는 강가에 앉아 물이 흐르는 걸 조용히 바라보는 것처럼 그렇게 마음을 바라보면 조금씩, 아주 조금씩 그 마음은 스스로 평화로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대는 이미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지닌 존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걸 아시기에 스스로를 등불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에게 빛이 되어줄 수 있다면 어떤 어둠도 그대를 삼킬 수 없습니다. 지금 그대가 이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대는 이미 진리의 길 위에 한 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길 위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며 그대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세상에 휘둘리는 하루 속에서도 마음을 잠시 멈추고 들여다보는 시간은 작지만 깊은 자비의 씨앗을 틔웁니다. 그대는 그 마음을 알아차린 것만으로도 이미 부처님의 품에 다가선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이 너무 시끄러워서 내 마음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조용히 그 마음을 껴안아 주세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그대 자신이 그대를 따뜻하게 안아주기를 바랍니다. 바람은 지나가고 파도도 잠잠해지듯 그대 마음의 풍랑도 언젠가 잔잔해질 것입니다. 그대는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귀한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시선에 휘둘리지 마세요. 부처님은 그대 안의 빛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 빛은 작게, 그러나 분명히 빛나고 있습니다. 그대의 하루가 평안하길 기도합니다. 그대의 마음에 자비가 머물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이제 그대의 숨결 안에 고요함이 깃들기를 바라며 이 말을 전합니다. 그대는 사랑받아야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남이 주는 것보다 자신이 자신에게 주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오늘 하루 그 누구보다도 자신에게 먼저 수고했어라고 말해주세요. 부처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위대한 승리다. 그 말은 억지로 참고 인내하라는 뜻이 아니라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라는 뜻입니다. 부정적인 감정도 부족함도 그저 하나의 구름일 뿐입니다. 구름은 흘러갑니다. 그대의 본래 마음은 맑은 하늘과도 같습니다. 잠시 흐려져 있을 뿐 그 맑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때론 삶이 왜 이렇게 힘든지 묻게 됩니다. 하지만 그 질문조차 수행의 일부입니다. 질문을 품고 살아가는 그 마음이 부처님께 닿는 길입니다. 그 길을 걷고 있는 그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함께 걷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같은 자비의 빛 아래에서. 그대, 너무 애쓰고 있지는 않나요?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무너졌다가 다시 웃는 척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게 애쓰며 견디는 모습 자체가 이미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대는 아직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부처님께서도 알고 계십니다. 그 조용한 인내와 말없이 흘린 눈물까지도 아무도 보지 못한 시간 속에서 그대는 충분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세상이 그대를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진실된 빛은 남이 아닌 자신 안에서 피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스스로를 드러낸다. 그대의 진심도 언젠가 반드시 누군가의 마음을 밝혀줄 것입니다. 지금은 힘들어 보여도 이 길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어느 날 문득 지금의 이 시간이 그대를 얼마나 성장시켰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를 믿어주세요. 스스로를 돌보아 주세요. 그 작은 마음 하나가 세상에 자비를 퍼뜨리는 첫걸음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미소 하나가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 그대의 존재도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그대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비난보다 위로를, 채찍보다 다정을 선택해주세요. 그대는 이미 충분합니다. 지금 이대로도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하나 들이마시고 하나 내쉬며 그대는 혼자가 아닙니다. 자비와 연민은 늘 그대 곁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부처님도 조용히 그대를 바라보며 미소 지으십니다. 오늘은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아가는 당신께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은 참으로 고요하지 않습니다. 쉴 틈 없이 바쁘고 끊임없이 나를 재촉하고 사방에서 나를 비교하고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습니다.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조차 희미해질 때가 많습니다. 마음이 불안한 것도 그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아마도 마음이 무겁고 답답하고 가슴 어딘가가 텅 빈 것 같은 느낌일지도 모릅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마음은 결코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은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괴로움은 알아차리면 멈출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 모두에게 크고 작은 괴로움을 안겨줍니다. 누군가는 외로움 때문에, 누군가는 사랑 때문에, 누군가는 돈 때문에, 또 누군가는 이유도 모른 채 괴롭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 괴로움 속에서도 멈춤이 가능하다고 알려주셨습니다. 그 시작은 마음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지금 불안하다면 억누르려 하지 마세요. 없애려 하지도 마세요. 그저 그 마음을 그대로 바라봐 주세요. 숨을 깊게 들이쉬고 조금 더 천천히 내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다. 그렇지만 이 감정은 내 전부가 아니다.
이 감정도 지나갈 것이다. 부처님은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이가 고요함을 얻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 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수행은 꼭 절에 가야만, 특별한 자세로 앉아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조용히 앉아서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 그 자체가 수행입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을 탓하곤 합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왜 나는 이렇게 약할까? 왜 나는 항상 불안하고 흔들릴까? 하지만 부처님은 어느 누구도 함부로 판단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본래의 성품이 맑고 밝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괴로운 생각들이 그 맑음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도 본래 고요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불안한 이유는 그 마음 위에 잠시 구름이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구름이 아무리 짙어도 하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불안한 생각, 슬픈 기억, 앞날에 대한 걱정, 그 모든 것도 잠시 머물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울고 있는 어린아이를 토닥이듯이 말이죠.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걸까? 나는 왜 이렇게 자꾸 흔들릴까? 그런 질문 앞에서 부처님은 치우치지 않는 길을 걸으라고 하셨습니다. 너무 애쓰지도 말고 너무 놓아버리지도 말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차분히 걸어가면 됩니다. 삶은 경쟁이 아닙니다. 누구보다 앞서거나 더 멀리 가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멈춰 서는 것도 삶의 일부입니다. 강도 흐르다 보면 잠시 멈춰 고이는 곳이 있듯 우리 마음도 잠시 쉬어야 다시 흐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먼저 간다고 불안해하지 마세요. 당신은 당신의 시간에 맞춰가고 있는 것입니다. 봄에 꽃이 피듯 당신의 마음에도 때가 되면 분명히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빠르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느리다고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는 그 마음입니다. 당신은 이미 수없이 일어나며 이 자리에 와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부처님은 중생의 걸음을 재촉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멈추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언제나 따뜻한 자비로 가득합니다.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미워하지 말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자기 자신이다. 지금 당신이 자신을 미워하고 있다면 잠시 멈춰주세요. 당신이 걸어온 길, 그 안에는 수많은 눈물과 상처와 고요한 인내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견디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세상은 그 사실을 알아주지 않을 수 있지만 부처님은 알고 계십니다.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대신 조용히 말해주세요. 지금까지 잘 살아왔어. 불안해도 괜찮아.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해. 지금 이 소리를 듣고 있는 동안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찾아왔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 그 평화가 오지 않았다 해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기다려줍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고, 조금 부족해도 괜찮고, 조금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소리를 듣고 있는 그 자체로 이미 수행 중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를 들고 조용히 나아가라. 그 불빛은 결국 자신을 밝히고 다른 이에게도 닿을 것이다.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켜졌기를 바랍니다. 그 불빛은 아주 작고 때로는 바람에 흔들릴 수 있지만 결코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잠시 숨을 깊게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쉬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괜찮아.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해. 이 순간도 지나갈 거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감사합니다. 부처님의 따뜻한 자비가 당신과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